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쿠팝티비, 아니 쿠팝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요 바로 이 치즈 육포를 먹어볼 거예요. 치즈 육포, 쫄깃하고 고소한, 네, 치즈 육포라네요. 네, 그 전에 팬한테 선물을 받았는데요. 그 중에서 하나입니다. 치즈 육포. 네, 고소하고 맛있다는데 제가 맛이 또 궁금합니다. 네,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즈 육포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치즈 육포가 뭐 진로랑 똑같은데 치즈 맛도 나요. 여러분, 콜라도 있어요. 뻥이고 마늘즙이에요. 맞아요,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야죠. 아, 맛있나 보네. 음, 음. 맛있지 않나? 네. 얼굴은 보여줄 수 없습니다. 피디라서, 아, 피디랜다, 엄마. 어, 이만큼이나 남았어.
근데 이것도 먹고 바로 이 코, 아이, 이 콜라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가 아니고 이건 마늘즙이에요.
응? 너도 이렇게 나중에 먹으면 핥아 먹는 거 아니야?
뭐? 네, 오늘은 곳곳에 보시면 치즈가 들어있습니다. 치즈. 살짝 치즈 맛이 나긴 하는데 질러랑 비슷한 것 같아요.
야, 그거 음료수 마시고 들어.
드디어 마지막 하나. 네, 분위기를 좀 살렸으니까 이거는 편집해서 없애지 않겠습니다. 네, 마지막 하나 남은 거예요. 하, 하, 하.
네, 음. 지금까지 치즈 육포 먹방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